980회 결과. 항상 아쉬운 결과네요. 흐흐흐. 자동 한 게임 적중. 수동 3번, 23번, 35번 적중. 981회 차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동번호, 자동번호, 조합 잘해보세요.
바른선생입니다. 980회차 다들 잘 조합해서 성공 좀 하셨나요? 980회차도 좀 어려웠죠. 일단 그 980회차의 특징은 이월수가 또 나왔죠. 이월수가 16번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clears throat> 그 이월수들이 좀 자주 나오는 것 같아요. 이월수들이. 근데 이제 2주 연속 지금 이월수가 나와가서 과연 그 3주차에 이월수가 나올 것인가? 저는 글쎄요. 저 예상은 저는 이월수는 없을 것이라 예상을 좀 합니다. 이제 혹시나 만약에 진짜 이월수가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 일자리에선 3번이겠죠. 3번도 자주 나오니까. 그렇지 않으면 20번보다는 저는 35번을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981회차의 이월수는 저는 그냥 없다. 저의 예상은. 나올 수도 있죠. 어쨌든 그 로또라는 거는 정답이 없으니까 저의 예상은 이렇다는 걸 말씀드리고, 이웃수는 저는 나오리라고 봅니다. 이웃수는 나오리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 981회차, 그러니까 980회차에는 그 이제 그 이월수가 나왔지만 이제 981회차는 이제 저는 그 이웃수는 나올 것이다. 이월수는 안 나올 것이다 예상을 합니다. 그냥 마구잡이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쨌든 패턴하고 그 통계, 그게 좀 접목돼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 이웃수들은 많죠. 뭐 1짜리부터 30번대, 그러니까 사실 그 40번대가 멸을 했잖아요. 그러면 40번대는 또 봐야겠죠, 숫자를. 근데 이제 이웃수 중에는 뭐 나온 숫자들이 많겠지만 뭐 이제 지금이야 이제 뭐 다들 아시겠죠. 뭐 이웃수들은 그 숫자 나온 그 전후 숫자니까 뭐 3번 같으면 뭐 2번이나 뭐 4번이 될 거고, 13번 같은 경우는 뭐 12번이나 14번이 되겠죠. 16번 같은 경우는 15번이나 17번이 될 거고, 20번 때는 뭐 두 개 번호대가 나왔으니까 뭐 25번이나 뭐 22번 뭐 이 정도가 되겠죠. 30번대 같은 경우는 뭐 36번이나 34번 정도 되겠죠. 그래서 조합을 함에 있어서 저는 이월수보다는 이웃수를 좀 많이 좀 보자. 이웃수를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적 미출수들이 좀 있잖아요. 1번대부터 시작해서 40번대가 쫙 있는데, 미출수가 조금 뭐 또 좀 나오죠. 나오기는. 미출수도 한번 보자. 이건 세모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 장기 미출수 1번대 같은 경우는 뭐 13주 정도 미출이 됐죠. 그 다음에 19번, 10번대 19번은 한 18주 정도 벌써 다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20번 같은 경우 20번대 20번은 또 20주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숫자들 보면 30번대는 한 21주, 40번대는 43번에서 17주 이렇게 해서 숫자들이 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좀 장기적, 어찌 보면 뭐 장단기죠. 이전에 그 숫자들이 뭐 또 덜 나온 숫자도 있지만 제가 보는 이 장단기 기준점은 좀 이렇습니다. 그래서 미출수에서도 저는 한 수 정도 좀 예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웃수, 미출수, 이월수는 조금 지양하자 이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출수 같은 경우는 글쎄 그 일자리 일자리부터 이제 그 40번대가 있는데, 저는 40번대가 미출을 했기 때문에 한번 40번대도 좀 유심히 좀 보자. 40번대. 40번대하고 저는 10번대가 좀 유심히 좀 보자. 미출수 같은 경우는. 그래서 10번대와 40번대를 좀 관찰 좀 하고요. 그리고 그 이월수 같은 경우는 글쎄요, 이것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 지양을 좀 하고요. 그래서 이웃수에서 조금 숫자들을 좀 면밀히 좀 보자. 그래서 그 숫자하고 그 미출수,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나온 뭐 숫자들이 있겠죠. 그래서 조합들을 뭐 사실 이 조합하는 게 상당히 어렵죠. 이 수동 조합은 진짜 연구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도 제가 했던 그 16수 안에 이번에도 한 3개 정도 나왔는데, 조금 더 제가 사실은 16번은 예측을 좀 했는데 980회차에는 넣질 않았죠. 이월수를 안 넣었는데, 하여튼 981회차도 아무래도 뭐 매주 좀 어렵겠지만, 한번 그 미출수하고 이웃수만 또 잘 접목하면 그래도 또 좋은 숫자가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좀 합니다. 그래서 981회차도 좀 모두 좀 연구 좀 조금만 한다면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풍성한 추석이 되면서 진짜 이번에도 1등 번호 꼭 당첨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